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인천시당 위원장 이학재입니다. 먼저 제십오 회 사회복지사의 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코로나십구 등 매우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우리들의 어려운 이웃을 위하여 헌신 봉사하고 계신 이배영 회장님을 비롯한 사회복지사 여러분들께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최근 여러 사회복지사 여러분들께 들은 말씀 중 참 가슴을 아프게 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인천 사회복지사의 근무 환경이 인근 서울이나 경기에 비해서 열악하고 또 그것으로 인해서 사회복지 인재들이 외부로 유출되는 그런 상황까지 벌어진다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사회복지사의 복지를 걱정하면서 어떻게 이 사회에 따뜻한 복지를 구현해낼 수 있겠습니까? 우리 국민의힘 인천시당에서는 사회복지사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사회의 어려운 이웃과 그리고 또 사회복지사 여러분들의 힘을 좀 덜어드리는 운동을 전개하고자 합니다. 그리하여 여러분들께서 혹시 저희들이 좀 마음에 안 드신다 하더라도 저희 당에 적극적으로 가입도 하시고 해서 함께 노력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인천이 전국에서 가장 따뜻한 사회복지가 구현되고 사회복지사의 처우가 가장 좋은 그런 도시가 될 수 있기를 기원하면서 다시 한번 사회복지사의 날을 맞이하여 여러분들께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중구 강화 옹진군을 지역구로 둔 국민의힘 배준영 의원입니다. 제십오 회 사회복지사의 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존경하는 이배영 회장님을 비롯한 인천사회복지사협회 가족 여러분들께 깊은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복지는 사람을 살리는 일이고 사람이 사람답게 살 수 있도록 돕는 일입니다. 그만큼 사회복지사 여러분들이 먼저 행복하지 않으면, 건강하지 않으면 우리나라 복지에 큰 문제가 생깁니다. 최근에 복지 관련 업무가 늘면서 복지사 여러분들의 업무량이 급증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정부로 하여금 이런 사회복지사 근로 여건을 점검하고 개선토록 하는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사회복지사 여러분들이 행복, 자존감, 사명감, 성취감과 함께 일하실 수 있도록 저희 정치권에서 큰 관심과 애정을 가지고 깊이 들여다보고 대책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영상을 빌어 사회복지사 여러분들께 마음 깊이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